안녕하세요. 종목 진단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 범양건영이고요. 지금 2천만 주 오늘 나왔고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유통물량 수는 총 한 2,700만 주, 약 3천만 주 정도 돼요. 이 종목이 과거에 좀 이렇게 여기서도 제가 매매를 했었는데 여기서 매매를 했었죠. 기억나시는 분들은 이제 과거 영상에 제가 한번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여기서 좀 짭짤하게 수익을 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항상 말씀드렸죠. 이 자리에서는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한 10만 원 갈 수도 있고 100만 원 가버릴 수도 있고, 이거는 이제 세력 마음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날아간다, 날아간 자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외봉으로요. 지금 이제 좀 크게 보면은 이제 주봉, 월봉은 안 보이죠, 아무것도. 주봉으로 좀 보자면 그냥 이제 차트 분석으로만 봤을 때 제가 봤을 때 지금 이게 외봉이죠. 또 마찬가지로 이게 좀 크게 보는 거죠. 일봉은 지금 이렇게 좀 복잡하죠. 지금 많이 올라와 있고. 근데 주봉은 이제 시작한 거죠. 이게 상한가처럼 보이죠. 이게 상한가, 그리고 이거 지금 오늘 하루 또 시작한 걸로 보이잖아요. 이렇게 지금 이 위치도 똑같지 않나요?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거예요. 이거랑 일봉 이날 똑같죠. 이 모습이랑 주봉이랑 여기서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제가 분명히 설명드렸을 거예요. 그러면 크게 보면 주봉도 마찬가지죠. 지금 여기서 똑같죠. 어디까지 갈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100%는 아니지만 높은 확률로 어디까지 갈지 저도 예측을 못 하겠는데 그래도 13,000원까지는 가지 않을까요? 아니면 저는 여기 솔직히 말하면 뚫을 것 같거든요. 물론 시간은 오래 걸립니다. 이거 주봉이잖아요, 주봉. 그래서 시간은 오래 걸릴지언정 한 13,000원 뚫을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물려 계신 분들 혹은 여기 혹은 여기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 조금만 기다려 보시겠어요? 기다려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은 지금 3년을 기다렸잖아요. 여기서 지금 3년을. 근데 이거 한번 기다려볼만 하죠. 이제 불 붙은 건데 주봉에서는 차트적으로 물론 100%는 없지만 여기는 뚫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 뭐 여기 물려 계신 분들도 있겠죠. 그리고 뭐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지금 이제 본전권 왔죠. 그래서 빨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셔야죠. 지금 여기서 지금 오래 기다리시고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여기 지금 본전권 왔죠. 여기 수익이죠. 그럼 빠져나오세요 그냥. 왜냐? 제가 여기 넘을 것 같다고 해서 기다릴 게 아니죠. 왜냐면 주봉이기 때문에 이게 한 번에 가버릴 수도 있지만 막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많죠. 근데 일봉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어요? 한 번에 가버렸죠. 한 번에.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드문 거예요. 이런 거는. 예, 이런 거를 바라지 마시고 지금 수익 냈을 때 빨리 나오세요. 물려 계셨던 분들. 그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일봉인데 지금 이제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일단 빠져나오시길 추천드립니다. 매도하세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게 보시면 항상 말씀드린 쌍봉이 나왔잖아요. 이거 일봉상 여기 죽었다가 눌림목 줬다가 쌍봉 나왔죠. 그럼 이거는 벼락 맞아버릴 수가 있어요. 뭐 어디까지 떨어질까? 1250원까지 떨어져도 할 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팔고 나오셔야 돼요. 지금 여기서 수익 내고 계신 분들은 매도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여기서 이러다가 이렇게 가버릴 수도 있죠. 근데 그건 드물어요. 굉장히. 이 자리는 좀 피해줘라. 쌍봉 나왔을 때는 이건 피해줘야 됩니다. 이거 벼락 맞죠. 이거 잘못하다가는. 그리고 분봉 이제 30분봉 60분봉 볼까요? 지금 쌍봉 나왔죠? 쌍봉 이렇게 죽고 있죠 지금. 그리고 30분봉도 마찬가지예요. 쌍봉 나왔죠?
그리고 죽고 있잖아요. 단기적인 사인이죠. 이거는 30분, 60분봉은. 과거를 봤을 때 지금 여기 또 쌍봉 나왔죠. 여기. 그러니까 죽잖아요. 지금 이 위치가 어디냐면 일봉상 봤을 때 이거예요. 여기 11월 20일 눌림목 줬을 때 여기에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음봉 나와버리잖아요. 이게 눌림목 줘버리잖아요. 그리고 눌림목 주고 또다시 올라가잖아요. 왜? 외봉이었으니까. 여기까지는 외봉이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분봉이 아까 단기 30분봉, 60분봉이 쌍봉이 나와주니까 죽잖아요. 그 모습이 지금 이 모습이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이제 아까 이 위치에서 팔았어야죠. 당연히. 피했어야죠. 피했어야지. 피하고 나서 여기서 또 한번 들어가던지 그런 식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30분봉, 60분봉 맥점이 나와서 들어가던지. 그 맥점 안 나왔네요. 이렇게 나와주고 여기서 이렇게 한번 여기 한번 들어가 볼 만한 거죠. 여기서. 근데 여기 그냥 V자 상승으로 가버렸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잡을 수가 없죠. 잡기가 힘들죠. 15분이면 잡을 수 있으려나? 분? 안 나오죠. 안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잡기가 힘들고 보통은 이게 한 4번 정도 음봉으로 한 이 정도가 가장 좋아요. 이 정도가 가장 베스트입니다. 여기서 그냥 확 치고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눈 감고 찍어버릴 자리죠. 그냥. 그래서 한 번 음봉 주고 그냥 가버렸는데 이건 성격이 굉장히 급한 거예요. 큰 세력이 들어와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지금 다시 말씀드리자면 지금 매도하고 나오셔야 돼요. 수익 내고 계신 분들은 매도하고 나오시길 추천드립니다. 30분봉, 60분봉이 쌍봉이 나왔고 심지어는 이 일봉이 지금 쌍봉이 나와버렸어요. 네, 일봉이 쌍봉이 나왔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자리인 거예요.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거. 어디까지 떨어질지 몰라요. 이거는. 일봉이나 30분봉이나 60분봉이나 다 똑같아요. 지금 쌍봉이 다 나와버렸어요. 피하셔라 이 자리는. 그래서 이것처럼 이렇게 죽어버리면 여기서 또 이렇게 자리 잡아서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거 이제 스윙은 이제 끝났다고 보시는 게 맞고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주봉인데 주봉은 지금 외봉이죠. 외봉. 이게 어디까지 갈지 모르고 쌍봉이 나오고 쌍봉이 나오고 죽겠죠. 쌍봉이 나오고 죽겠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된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위험한 자리다. 매도하고 나와야 될 자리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오늘 한번 단타 한번 볼까요? 단타는 1분봉으로 하는데 이것도 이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항상 어디죠? 시초가죠. 시초가에 매수하는 건데 안 됐죠? 여기서 시작했죠. 그럼 취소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항상 두 번 굴리면 들어가라 했죠. 눈에 보이는 대로. 여기죠, 여기. 근데 이거 어떻게 됐어요? 아까 30분봉, 60분봉처럼 여기서 이렇게 나와주고 이렇게 들어갔으면 좋은데 그냥 V자로 가버렸어요. 이거는 못 잡죠? 그래서 이거 못 들어간 거예요. 뭐 상관없습니다. 본전이니까요. 잃은 게 없잖아요. 본전이에요. 본전. 본전. 그래서 안 들어갔으면 뭐 본전이죠. 근데 좀 아쉽긴 하죠. <laughs> 이거 엄청난 상승이었는데 이거 먹었으면 아주 컸을 텐데 이게 좀 아쉽죠. 그리고 어디죠? 한 번 더 기회를 줬는데 여기 한 번 떨어져주고 한 번 굴리고 두 번 굴렸죠. 그리고 나서 이거 여기죠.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실제 수익을 냈습니다. 여기서 한 1.1% 수익 내고 나왔어요. 여기서. 그리고 나중에 더 가버렸지만 보수적으로 여기서 팔아야 되는 게 맞아요. 전고점 부근, 여기 부근에서 파는 게 맞아요. 여기서 죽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이거는 못 잡았지만 이건 잡았습니다. 이거 수익 냈고 그리고 또 여기죠. 여긴데 제가 매수를 걸어놨는데 매수가 안 되고 그냥 가버렸어요. 이거는 만약 매수됐으면 여기 또 전고점 여기 부근에서 팔아버려야죠. 보수적으로. 그리고 나서 더 가버렸어요. 또 오늘 움직임이 아주 좋았어요. 이거는 오늘 다시 정리하자면 이거 놓쳤고 이거 잡아서 여기서 수익 냈고 1.1% 그리고 놓친 게 맞네요. 여기죠.
여기서 이거 놓쳤죠. 이거 놓쳤어요. 매수가 안 됐어요. 그래서 오늘 한 번 매매했고 1.1% 수익 났습니다. 이게 좀 아쉬운데 그래도 1.1%면 아주 만족할 만한 수익이죠. 이게 스캘핑이잖아요. 단타잖아요. 단타 1분봉으로 하는. 이거 1봉, 분봉, 30분봉 스윙이 아니잖아요. 오늘은 이렇게 됐고요. 단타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지금 주봉으로 봤을 때 좀 길게 봤을 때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여기 물려 계신 분들, 지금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은 지금 빠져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빠져나오시길 추천드리고요. 바로. 그리고 여기 물려 계신 분들은 한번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제 예상이 여기 뚫을 것 같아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겠죠. 예. 물론 한 번에 가는 것도 있는데 일봉처럼, 이거 일봉처럼 한 번에 가는 것도 있는데 드물고요. 드물고 이거는 바라지 마시고요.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예, 한번 기다려보시길 추천드리고 그래도 그 여유가 있으시면. 그리고 지금 단기적으로 스윙 들어가셔서 수익 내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매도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이거 벼락 맞을 수가 있어요. 이거 막 1,000원대로 다시 떨어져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위험한 자리니까 나오셔라. 이게 지금 일봉도 쌍봉이 나왔고 일봉 그리고 30분봉 60분봉 이거 단기죠. 단기 사인 더 빠른 거죠. 나왔죠. 30분봉. 그리고 그 전에 나왔던 것도 있고. 그래서 이게 일봉이 쌍봉이 나왔으면 굉장히 위험한 자리다. 쌍봉이 나왔으면 위험한 자리다. 그래서 수익 내고 얼른 나오세요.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 중이신 우리 구독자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5953-9752 번호로 이렇게 문자 1번을 보내주시면 바로 다음날 단타가 가능한 종목으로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그 외에도 궁금한 점은 언제라도 문자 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자세하게 도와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11월 19일 매매한 종목인 SOS랩 총 3번 매매를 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매도는 다음날 오버나이트에서 한 게 아닌 시간외 단일가로 8,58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제가 매매한 대로 그대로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11월 20일 매매한 종목인 비트나인 총 3번 매매를 했습니다. 제가 매매한 대로 그대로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11월 21일 매매한 종목인 셀리드 총 3번 매매를 했습니다. 제가 매매한 대로 그대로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보내드렸습니다. 010-5953-9752 제 개인 번호이고요. 주식 투자하시면서 힘드시거나 고민이신 분들, 그리고 SOS랩처럼 매일 단타 매수가 매도가 받아서 수익 챙겨 보실 분들은 번호로 이렇게 문자 1번을 보내주세요.